마무리다! 와. 아니, 사람이 안심하려고 하고 있는데. 와. 공주님 이성을 잃지 않은 거 아닐까? 이렇게까지 날 도와준다는 거는? 사실 알면서 여태까지 방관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방관이라기보다는 <laughs> 용의 모습으로 돌아다니는 것도 좀 웃기니까. 아무튼 와, 설마 마지막을 이렇게 젤다 공주와 함께 싸우게 될 줄은 몰랐어. 젤다랑 마지막을 장식하는 시리즈야 꽤 있긴 했는데 이번 작에서는 젤다 공주가 용이 됐었으니까 도저히 날 도울 방법이 없다라고 맘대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마지막 전투를 도와주는구나. 망한 가론도 이대로 사라지고 비석이 완전 부서졌는데 딱히 원래로 돌아온다던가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예 소멸하는 건가? 그만큼 조나우 비석에 잠식되어 있었다는 해석도 가능할지도 몰라. 아, 터진다. <laughs> 거의 핵이 터진 레벨인데 이거? 하이랄 괜찮은 거 맞지? 뭔가 도끼에 피폭당하던가 그런 거 없지? <laughs> 가논돌프 토벌 컴플리트! 아, 와, 진짜 시리즈의 마지막에 걸맞는 라스트 배틀이었다. 어? 오른손이 빛나고 있는데 뭐지? 아, 그러고 보니까 처음에 리버레코 얻을 때 약간 젤다의 힘이 나한테 흘러들었던 걸로 생각했는데 그건가? <laughs> 상의를 벗기고 여기로 들여오낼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공주님? 공주님 여기서 사심을 드러내시지 않으셔도. 아무튼 젤다 공주가 날 부른 건가? 그러니까 진짜 이제 와서긴 한데 내 오른손에 비석 같은 거 박혀 있었지. 그걸로 리버레코의 힘을 쓴다는 느낌이었고 맞나? 아니야, 비석은 아니었나? 뭐지? 뭔가 힘이... 아! 아! 라울과 소니아님! 아, 소니아님을 여기서 또 볼 수 있게 될 줄은 몰랐어. 비석이 반응한다.
어? 소니아랑 라울이 손을 얹어서. <laughs> 아, 나 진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야? 공주님 진짜 오만 걱정을 했지만 역시 돌아오긴 하는구나. 아, 나 진짜 씨. 아. 링크의 오른손이 원래대로 돌아왔어. 아, 이번에도 죽은 사람들은 떠나는 건가? 전작의 하이랄 왕이나 영걸들처럼. 아, 가버렸다. 마지막 한 마리 정도는 듣고 싶었는데. 어? 현실 세계로 돌아간다. 에? 에? 공주! 공주! 링크! 정신 차려! 아! 이런 현실 위험해! 이런 현실 위험해! 이런 현실 위험해! 설마 내 아들 나더러 잡아라는 거냐 이거! 그럴 줄 알았어! 공주님! 공주님이 내는 빛을 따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제발! 제발! 갈 수 있어! 공주님한테! 오랫동안 오랫동안 뒤를 쫓아온 공주님한테! 거의 옆 아니야? 공주님? <laughs> 아, 손 뻗기! 손 뻗기 command가 따로 있었구나! 공주님! 길게 누르기 잡기! 다 알아! 전에는 놓쳤지만 이번에는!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메인 스토리 너무 좋다. 우와! 공주님 괜찮겠지? 링크는 멀쩡하겠지만. 여기 거긴가? 링크가 하늘섬에서 처음 낙하했던 곳. 와, 이거 진짜? 스토리가 사람의 감성을 너무 자극하잖아. 프롤로그 때 잡지 못했던 젤다의 손을 잡는다던가, 링크가 처음 하이랄로 떨어졌을 때 그 위치로 떨군다던가. 아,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아니, 우리 같은 오타쿠는 수미상관 구조에 약하다는 거를 모르세요? <laughs> 알고 하는 거지 이거. 아, 알고서 우리를 죽이려는 거야. 틀림없어. 아,
リンク、どうして。私は。
제대로 원래대로 돌아온 거 맞지? 이번엔 진짜지. 마스터 소드가 반응하고 있어.
届いたのですね。
아,
魔王は倒された。
에,
夢ではないのですね。よかった。本当によかった。でも、どうして。
아, 그래. 공주가 원래대로 돌아온 거?
いえ、わかります。
응?
私、ずっとまどろみの中にいました。
꿈을 꾸고 있었다.
そこでとても大きな温かなものに包まれて、目が覚めたんです。
아, 아.
ありがとう。私、ずっと昔の時代でいろんな人に会いました。あなたに話したいことがたくさんあります。
링크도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있지.
ただ いま、リンク。
아! <laughs> 젤다를 찾아서 컴플리트. 아, 와, 끝났다. 아, 죄송해요. <laughs> 계속 울어가지고. 뭔가 <laughs> 좀 더 그럴싸한 감상 같은 걸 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최종전에서 순식간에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서 내 어휘력이 그렇게 일을 못했어. <laughs> 그렇게까지 좋은 어휘력도 아닌데 말이야. 야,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아, 진정했습니다. 아마도. <laughs> 자, 이렇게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아, 전작인 야숨할 때도 생각한 거지만 진짜 젤다는 너무 좋은 게임을 만드는 것 같다. 내가 눈물 많은 것도 있긴 한데 게임 엔딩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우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고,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게 그만큼 게임이 재밌어서니까. 아, 용의 눈물. <laughs> 여기서 그거 보여주면 안 되죠. 아, 아니야, 울면 안 돼. 아까 많이 울었어. 아, 젤다 공주님. 왜 보고 있으면 아무 말도 안 나오는 걸까? <laughs> 자, 다시 게임 얘기로 돌아가서, 진짜 전작 때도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다라던가 약간 그런 느낌의 게임이었는데 이번 작은 그 이상이다. 아, 튤리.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머지 애송이 같은 느낌이었는데 <laughs> 그걸 생각하면 리발이 떠오르기도 했었어. 하지만 그런 튤리도 훌륭하게 성장했고, 훌륭하게 성장해서 영걸의 활을 물려받을 정도였으니까. 그래 이거. <laughs> 아, 어떻게 캐릭터 볼 때마다 감상에 빠져. 아무튼 그러니까 당장 처음 얻는 기술인 울트라 핸드만 해도 좀 과할 정도로 만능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할 수 있는 게 많고, 그걸 사용해서 수많은 장치 같은 거 만들 수 있는 조나우기어도 그렇고, 일단 난 그런 쪽으로는 머리가 잘 안 돌아가서 창의력 넘치는 기기를 만든다던가 그런 거는 잘 못했지만, 그래도 인터넷만 봐도 이제 슈퍼로봇 같은 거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 했었으니까, 발매되고 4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지금은 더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laughs> 윤돌의 씨는 이건가? 그래, 인상적이긴 했어. 유일하게 폭주해서 나한테 덤빈 놈이니까 이놈은. 아니, 할 짓이 있고 못할 짓이지. <laughs> 뭔가 안 그래도 야숨 유저들 사이에서는 윤돌이 비호감이라는 이미지가 있던데, 아, 그래도 난 윤돌 마음에 들어. 겁쟁이였던 소년이 진정한 사나이로 거듭나는 그런. 이번 작은 그렇게 겁쟁이 같은 모습도 안 보여줬고, 왜냐면 그런 성장은 전작에서 진작했으니까. 아, 역시 이렇게 순수하게 웃을 때가 최고다.
<laughs> 야, 진짜 윤들도 미래가 좀 기대되긴 한다. 다르케르처럼 될지 아니면은 다른 전설을 만들어낼지. 아, 또 얘기가 샜다. 울트라핸드 말고도 리버레커랑 트레루프도 뭐랄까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은 아니지만 그 두 개 덕분에 이동이 훨씬 편해졌지. 단순하게 위로 수직 이동한다는 그 심플함이 굉장했고, 리버레코드 특유의 이펙트 연출과 예상의 활용성 덕을 받고. 아, 이번에는 시드 차례인가? 시드도 거의 유일하게 이름이 나왔던 미파의 동생이라는 포지션이니까 다른 영걸들보다 엄청 감성적인 느낌으로 다가온단 말이지. 얘는 진짜 전작의 미파가 그랬잖아. 모든 영걸들 통틀어서 제일 플레이어들의 심금을 자극했던, 그걸 시드가 이어받고, 게다가 이번에 시드는 그때의 상처를 딛고 일어서서 뭐랄까 왕자로서의 각오를 다뤘다? 그런 느낌이었고, 전작에서 제일 호쾌했었는데 이번 작에서는 오히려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었다는 게 의외라면 의외였지. <laughs> 이제는 스크래빌드 차례인가? <laughs> 근데 스크래빌드는 그냥 좀 강한 무기 만든다는 느낌이었어서, 그래도 방패는 예상외로 활용성이 다양했다. 로켓 방패라던가 수레 방패 같은 거. 아, 루즈님 진짜 멋지게 자랐지. 전작에도 그랬지만 이번 작에서도 역시 루즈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난. <laughs> 왜일까? 뭐 그런 거는 깊이 생각해봐야 의미 없겠지? 루즈님에 대한 감상은 짧게 하자. 역시 루즈님은 최고다. <laughs> 암튼 앞서 말한 요소들 덕분에 게임이 전작보다 훨씬 즐거웠는데, 근데 반대로 아쉬운 점도 있긴 했어서 그 울트라핸드의 만능성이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이번 작의 사당이 대부분 축복이거나 퍼즐의 난이도가 영 시원찮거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뭐 이 부분은 제작진들도 고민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 너무 복잡하게 만들면은 또 힘드니까. 그래도 퍼즐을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특히 젤다식 퍼즐 그걸 좋아했던 입장으로서 아쉽다는 느낌은 차마 지울 수가 없을 것 같다. 뭔가 왕눈은 DLC를 만들 계획이 없다는 거를 어디서 들은 적이 있거든? 게다가 이 뭐랄까 이 세계관으로 하는 게임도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고, 그래서 아마 다음 작이 나오면은 세계관이 완전히 다른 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그 시스템 베이스 같은 거는 야숨 쪽이겠지만.
그래도 검의 시련 같은 건 아니더라도 추가 요소가 없다는 거는 역시 좀 아쉽기는 해. 개인적으로는 아직 이것저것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제작진들이 이 세계관에서 놀 수 있는 건 다 놀아봤다고 했으니까 그거에 따라야지 뭐. 아 그래, 개인적으로는 에피소드 챌린지도 좋았어. 메인 스토리랑은 크게 상관없지만 메인 스토리에 비견될 정도로 비중 있는 것들이었으니까. 특히 아마 처음 접했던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테노 마을의 촌장 선거라던가 잠깐 추억을 되살릴 겸 들렸던 거였는데 이상한 소동에 휘말려서는. <laughs> 그래도 전작에서는 엑스트라 수준에 지나지 않거나 새로 추가된 캐릭터들을 치고받고 하는 걸 보는 게 너무 즐거웠지. 아, 조나우족에 대한 얘기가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하다. 아무리 고대 종족이라지만 메인 스토리에 크게 관여하는 종족인데 라울, 미넬만 나오고 끝이었으니까. 그 외에도 대부분의 언급이 비석으로 퉁쳐졌던 것도 좀 아쉽고. 아, 그러고 보면은 이번 작은 약간 손을 잡는다는 키워드? 그걸 엄청 쓴 것 같다. 전작에서는 이런 요소가 딱히 없지 않았나? 응. 뭔가 시작할 때 젤다의 손을 놓친 이후로는 계속 누구든 간에 손을 마주하잖아, 이렇게. 응? 젤다의 잔유사년부터 시작해서 뭔가 여러 현자들과 마지막에는 다시 젤다로. <laughs> 처음 봤을 때는 그저 극적인 연출이겠거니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 손을 잡는 행위를 통해 약간 사람들의 인연을 강조하려 했던 건 아닐까. 특히 젤다와 링크는 뭐랄까 과거와 미래, 어? 현재로 위치가 나뉘어지는 사태까지 발생했으니까. 그럼에도 마지막엔 다시 손을 잡아서 그 인연을 유지할 수 있었다. 크, 좋은 얘기다. <laughs> 아, 나 진짜 이런 감성적인 연출이나 해석에 너무 약한 것 같아. 그만큼 제작진들이 하고 싶었던 얘기가 확실했던 거고, 그에 비하면 진짜 가논돌프는 그 누구와도 손을 잡지 않았으니까 가논돌프가 패배하는 것도 당연한 거였나? 아, 뭔가 두서없이 계속 얘기하게 된다. <laughs> 일단은 야생의 숨결을 베이스로 하는 젤다 시리즈는 모르겠다. 아마도 이게 마지막일 것 같고, 제작진들이 거진 10년 동안 이걸 붙잡고 있었다고 하니까 아마 완전 신작은 나오기까지 꽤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동안 다른 젤다 시리즈도 해보고 싶단 말이지. 당장 한다면은 스카이워드 소드인가? 스토리의 큰 틀은 알아도 그 세부 내용은 내가 잘 몰라서. 젤다의 전설 타임라인 그 첫 번째에 있는 얘기라고 하니까 굉장히 궁금했거든. 지금 보이는 마스터 소드의 시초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뭐 그거는 기회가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딩 크레딧도 끝난 것 같고.
아, The end. 아, 진짜 즐거운 시간이었다. <laughs> 어? 추가 영상인가? 미넬님? 젤다랑 링크랑, 아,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시간의 신전으로.
こんな広大な土地を丸ごと空に浮かべるなんて。
젤다랑 미넬이 했다고 했었지?
改めてゾナウ文明の力を実感するわ。
응?
あなた方をここに連れてくることができてよかった。ここからハイラルのすべてを見てもらいたかったのです。
うわ、僕こんな高いとこ初めてゴロ。
ああ、素晴らしい景色だ。
<laughs>
ゼルダはずっと この空に いたのだな。
하이랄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이니까.
ええ、覚えてはいないのですが、
아, 역시 자아는 없었던 건가?
もう一度ここに立てるとは思っていませんでした。
아, 이 시간의 신전이 젤다가 용으로 변신했던 곳이니까.
これは推論に過ぎません。ラウルの光とソニアの時の力。二人がリンクに力を貸して奇跡を起こしたのかもしれません。
어떻게 공주님이 돌아올까 걱정을 했지만 결국은 기적이라는 건가? 뭐, 그것도 나쁘지 않지. 기적이란 자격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니까. <laughs> 어? 미넬도? 얼마 남지 않은 거야?
時が来たようです。
ミネル様。
영혼의 현자라고 해도 계속 여기에 붙어있을 수는 없는 건가?
は るか昔、私たち が 先の時代に委ねてしまった災いは、あなた方が払ってくれました。
어.
これで私もラウルたちのもとへ行くことができます。
응? 응? 뭔데? <laughs> 나랑 윤돌이랑 똑같잖아. 뭔데? 무슨 얘기야? 아, 마지막을 제대로 배웅해주자 이건가?
集いし我らこの後もゼルダ姫さえ。
아! <laughs> <laughs> 모처럼 폼 잡고 현자들이 말했던 그거를 리플했지만 실패했다.
ゼルダ姫を支え、ハイラルの安寧を誓おう。
아, 진짜 마지막까지 너무하다 너는. 아. 이제 눈물은 다 흘렸다고 생각했는데 남아있었어. <laughs> 아, 나 진짜.
ラウルとソニアにも伝えましょう。
ミネル様。
あなたの思いをあの二人のもとに。
엔딩 크레딧에서 신나게 떠들 때 타이밍이 안 맞아서 미넬은 실수로 빼버렸는데. <laughs> 아, 미넬도 멋진 사람이었지. 설마 이 게임에서 로봇 조종 같은 걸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 못했으니까. 처음 미넬에 올라탔을 때 얼마나 신났는지. <laughs> 그거 말고도 유일하게 현세에 남은 조나우족으로서 사명을 다하는 모습도 인상적이고.
ありがとう。
아, 미넬까지 사라지고 진짜 조나우족은 완전히 사라진 거지 그럼. 일단 라울과 미넬이 마지막이었다고도 했었고. 골렘도 저렇게 쓰러져서는.
ラウル様、ソニア様、ミネル様、そして古代の賢者たち。あの方たちが願ったのは束の間ではなく、永遠に続くハイラルの安寧。私はその思いに応えたい。これからもずっと。みんな力を貸してください。私に。
<laughs> 이 메인 테마 틀지 말라고. <laughs> 나 이거에 약하다고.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하...
아, 타이틀이다. 아, 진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다. 하고 싶은 말은 일단 크레딧 올라갈 때 다 하긴 했는데, 뭐랄까, 그런 말들로는 형용할 수 없는 진짜 멋진 시간이었어. 지금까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실황이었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